빼줍니다. 김진희 베이스라인 치고 들어가서 올려놓습니다.
아, 좋았어요.
두 점 올려놓습니다.
네.
김진희의 이 득점. 박혜진의 돌파. 공격 제한 시간 칠 초 먼 거리인데요.
아, 들어갔죠.
김진희 쓰리 포인트. 초반에 다섯 점을 모두 김진희 선수가 올려놓습니다. Post up 밀고 들어갑니다. 공격 제한 시간 삼 초. 블락에 막혔습니다.
아, 좋았어요.
박지현의 block shot. 박지현을 상대로 들어갑니다. 왼손 이번에도 막아냈습니다.
아, 수비 좋았습니다.
자, 두 차례 박지현이 막아냅니다. 야, 정확한 타이밍에 올라갔네요.
아, 잘, 찍- 네, 잘 찍었네요.
그리고 이번에 이 블락 이후에 또 한 번 막아낸 박지현 선수인데 이번엔 돌아 들어갔는데 이것도 따라가서 막았어요.
그냥 이번 경기를 준비하면서 이제 저 코치님이 약간 슛 한 번 더 잡아주시고 그냥 공만 와봐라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오늘은 그게 좀 전반엔 통했던 것 같아요. 그게 중요한가요? <laughs>
아, 근데 포지션은 가드가 맞지만 제가 신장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팀에서 어떻게 보면 은실 언니랑 똑같거든요. 그래서 가장 크다고 볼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제가 좀 더 리바운드를 많이 해야 되고 꾸준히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들어갔더니 그냥 포지션 상관없이 그냥
일단 부럽죠.
네.
손이 키, 키가 커봤으면 좋겠어요. 저 약간 센터, 센터였으면 잘했을 것 같아요.
그냥 딱 뭔가 이렇게 결과가 생기면 그때 가서 좀 조, 좋은 마음이 생길지 모르겠는데 아직은 그냥 오히려 한 경기가 진짜 두, 남은 두 경기가 되게 중요, 더 중요해졌기 때문에 아직은 막 좋고 뭐 기대가 되고 그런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.
아직은 우승을 했다, 한 것도 아니고요. 아직 결과가 아직 나온 것도 아니기 때문에 섣불리 판단은 아닌 것 같아요. 어. 자력 우승!
자력 우승.
어.